광양의 대표 작물인 매실이 본격 출하됐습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생산량이 줄 것으로 보이는데 가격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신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확을 앞둔 광양의 한 매실 농가. 초록빛깔 매실이 따뜻한 햇살 아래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크기는 지난해 같은 시기에 비해 작은 편입니다.
올해 개화 상황은 좋았는데 그 개화 이후에 매실이 맺히고 커갈 무렵에 가뭄이 계속 지속되다 보니 매실이 수분을 좋아하는 과일인데도 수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보시다시피 과일이 많이 크지 못하고.
전국 생산량의 23%를 차지하는 광양에서 매실 수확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올해 매실 생산량은 가뭄 등으로 인해 지난해보다 줄고 평년 수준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실 해충인 복숭아 씨사리 존벌이 예년보다 일찍 발생한 영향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해 생산량의 80% 수준인 6,800톤 정도로 전망됩니다. 현재 매실 초기 가격은 킬로그램당 3,800원 수준으로 청매실은 6월 17일까지, 남고매실은 7월 3일까지 농협을 통해 수매가 진행됩니다. 광양의 대표 작물인 만큼 광양시에서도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라이브 커머스 등을 통한 온라인 판매와 함께 오프라인 마케팅도 확대할 방침입니다.
대도시 직거래 장터와 국제 식품 박람회에 참가하는 매실 가공업체에 행재정적 지원을 하고 있으며 해외 판매망 구축을 위해서 미국 내 상설 판매장에 관내 매실 가공업체의 판촉 행사를 하반기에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광양에서는 매실 8,400여 톤이 생산돼 150억 원의 수입을 기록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